온도산맥 같은 산입니다. 지금 홍은동에 있는 탕춘대성이 있는 근처죠. 옥천암입니다. 옥천 스님의 법이 되고 있는 오늘은 북한산, 지난번에 북한산 자락길을 걸었었는데 오늘은 자락길이 아니라 북한산 <clears throat> 7구간 둘레길 7구간 옛성길, 이 주황색 코스로 해서 자락길 뒤에 있는 길로 해서 그 위치에서 여기까지 신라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락길이 4.5km인데 등산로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탕춘대 화장실이 있습니다. 입구 쪽에. 29번 이쪽이죠. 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 팻말이 있습니다. 북한산 둘레길 7구간 옛성길. 태극기를 따라가는 북한산 자락길. 저희는 북한산 둘레길 7구간 쪽으로. 근데 길이, 그러니까 여기는 7구간이 아니고 7구간을 만나는 샛길이라는 거죠. 네. 저희는 지난번에 자락길 갔으니까 둘레길 7구간 옛성길을 만날 수 있도록 가보겠습니다. 능선을 왔습니다. 돌담이 있죠. 옛날 성의 돌담 같은데 여기서 능선을 타고 가는 길인가 봅니다. 예전에도 여기 한번 왔었던 것 같은데 또 정비는 안 돼 있습니다. 일단 아직 북한산 둘레길은 아니고 북한산 자락길의 뒤쪽 편이라고 하면 됩니다. 옥천암에서 출발한 옛 산성길입니다. 비법정 탐방구역으로 탕춘대성 돌담이 있었는데 위험하다고 이게 금지구역이었네요. 저희는 이 파란색을 따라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담이 있죠. 예. 오히려 굉장히 운치 있고 나름 좋은 길입니다. 돌담들이 인공적이지 않고 진짜 깎아서 쌓아서 만든 돌담입니다. 많이 무너져서 낮은 거겠죠? 아니면 애초에 낮거나. 예. 돌담 길입니다. 둘레길 탕춘대성입니다. 저희가 상명대 쪽에서 올라온 거죠. 예. 상명대 쪽에서 올라왔고 새길로 올라왔고 지금 이제 북한산 둘레길을 만난 겁니다. 홍은동 장미공원 쪽으로 걸어갈 예정입니다. 탕춘대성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장미공원 방향이 뒤쪽이고 평창동 방향 왼쪽입니다. 북한산 둘레길 걷고 있습니다. 7구간. 지금 북악산, 인왕산, 안산. 자락길 뒤쪽에 있는 북악산 둘레길인데 북한산이 보이죠? 지금 족두리봉, 여기가 향로봉, 비봉, 뒤에 사모바위, 승가봉, 보현봉까지 연결됩니다. 멋지죠? 이쪽은 이제 은평구 쪽입니다. 은평구 저기 봉산 쪽이고, 안산이 보입니다. 안산. 북한산 둘레길에서 빠져나왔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빠져나왔는데 전망대, 은평 둘레길의 전망대라고 표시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빠지면 이제 녹번동 이런 쪽으로 빠지는 것 같고, 하여튼 오늘 처음 와보는 길입니다. 와, 뭔가 시야가 트이는 곳이 나오네. 헬기장 표시가 있는 곳입니다. 전망대. 와, 여기가 전망대구나. 와, 멋집니다. 여기도 북악산, 인왕산, 안산이 한꺼번에 보입니다.
북악산, 인왕산, 뒤에 청계산이구나. 그리고 안산, 관악산까지 날씨 좋은 날은 보이겠네요. 저 인왕산과 안산 사이가 청계산이네요. 그리고 안산 우측에 있는 산이 관악산입니다. 63빌딩 여의도 보이고 있고요. 와, 전망이 멋집니다.
그래서 마을버스 다니면 저기 못 다녀.
독특한 바위죠. 이제 1시간 20분. 저희가 옥천암에서 주황색 길로 해서 북한산 둘레길 7구가의 썬길로 해서 지금 현위치까지 왔습니다. 배드민턴장까지 1시간 20분 정도 걸렸고요. 또 거의 다 왔습니다. 4.5km 등산로, 주황색 등산로 배드민턴장.
어? 아,
둘레길에서 내려와서 이제 잠시 은평 둘레길도 연결이 됐었는데 저희는 지금 홍은 풍림 1차 아파트 쪽 통로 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북한산 자락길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왼쪽에 북한산 자락길입니다. 저희는 지금 등산로 쪽으로 해서 지금 봄이면 개나리가 가득하게 피는 곳이죠. 개나리? 네, 개나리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실락 어린이공원 쪽으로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옥천암 쪽에서 탕춘대를 거쳐서 북한산 둘레길, 그 다음에 지금 자락길 보이죠? 둘레길을 해서 은평 둘레길도 잠시 거쳤고, 와, 이 길도 지금 다 개나리 길입니다. 흘렀고, 지금은 홍제천 쪽에 있는 실락 어린이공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북한산 자락길의 입구라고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1시간 30분 정도 걸렸고, 별도의 딱히 쉬는 시간은 없었고 잠시 한 10분 쉬었나?
그렇습니다. 봄에 오면 아주 멋진 길입니다. 이 길에 꽃으로 가득 차 있는 북한산 자락길의 뒤에 길이었습니다. 뒤에 길. 뒷길 등산로로 지금 등반을 해봤습니다. 지난번에는 자락길의 데크길이었고 등산로를 통해서 거꾸로 와봤습니다. 안녕.